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2025년 3월 15일 아침 극정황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먼저 영원히 없어지지 않은 사랑, 천자문 또한 우리 고명환 작가님처럼 정말 작가가 되고 싶어 미치도록 정말 요즘에 독서와 글쓰기에 푹 빠졌습니다. 아, 정말 내가 아는 것이 아는 것이 아니고 모르는 것이 또 아는 것도 될 수가 있구나, 그런 생각을 들면서 먼저 오늘은 어떻게 소통하면 모두 내 편이 된다 일부를 소개할까 합니다. 책 읽어주는 남자 청춘가게입니다. 자신감은 곧 설득력이다. 이 사업은 반드시 성공할 밖에 없는 7가지가 있습니다. 생략. 마음의 결정을 내리지 못한 채 A사와 B사 프로젝트를 들었다. 전체적인 아이템이나 논리가 비슷한데 결과는 딴판이었다. 생략. 자신감은 열정의 분출이다. 특히 리더의 감정은 조직원 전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. 맞습니다. 제가 어제 장사를 하면서 소고조를 하는 거랑 또 물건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장단점을 설명해주고 또 이것을 꼭 필요한 것을 고객들에게 전해주니까 와, 고객들이 정말 미치들이 미역도 사고 정말로 산 것을 봅니다. 아, 정말 이게 자신감은 설득력입니다. 자신감은 사람들을 끌어올 수 있는 힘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자신감은 열정의 분출이다. 인간은 감정에 전염된다. 두려움도 그렇다. 두려움이 많으면 행동하기가 싫습니다. 그렇지만 두려움을 과감히 떨쳐버리고 나도 할 수 있다! 긍정적인 마인드로 나도 100만짜리 마인드를 가졌다! 그런 마음으로 산다면 정말 두 마음을 소유할 수 없지만 나는 소유할 수 있다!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경쟁자가 많은 상황에서 자신감을 마음 움직이는데 비결이 된다. 그래서 취업료 자기소개서 번번하게 등장하는 문항이다. 또 요즘은 입사부 포부다 업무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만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자세가 임하기 때문이다. 연예라인이나 흥행에 성공한 영화 혹은 드라마의 매우 캐릭터에 대한 후일 때문에 종종 실린다. 단골로 등장하는 내용은 두 가지다. 하나는 캐스터는 대회로 들어왔으나 다른 작품을 선택하느냐 아깝게 놓쳤다는 것이고, 다른 하나는 적극적인 대시로 그 벽을 따랐다는 것이다. 맞습니다. 적극적으로 하게 되면 사람은 마음을 움직이게 됩니다. 적극적으로 모든 일을 한다면 그만큼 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고 정체성도 확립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꼭 적극적으로, 물론 두렵습니다. 그렇지만 내가 확신을 있다면, 또한 적극적으로 임한다면 모든 우주의 그 것들이 나에게 올 거라 믿습니다. 미래는 누구도 알 수가 없다. 맞습니다. 내일 당장도 알 수가 없지만 당사자도 불안하게 상대방에게 자신 없게 하면 왠지 일이 잘 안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 때문에 사로잡힌다. 반면 자신감으로 가득 찬 눈빛과 말투, 몸집을 보면 왠지 잘 풀릴 것 같은 예감이 든다. 맞습니다. 저도 아, 니까짓 게 뭔데 막 어떻게 작가가 될 수 있냐, 어떻게 글쓰기 웃긴다. 그렇지만 내가 1년 동안 자신감 있게 글쓰기 하고 독서하고 사람들이 정말 놀랍니다. 네가 맞는 청주시가 맞냐, 네가 맞는 청춘가게 맞냐, 그런 소리를 할 때 정말 화끈하게 복수에 찬 눈빛으로 말을 하지만 한편으로 그 영혼들이 불쌍하고 가엽습니다. 미국의 전설적인 테니스 선수 스탠 로저 스피츠는 경험은 무슨 일을 할지를 말해주며 자신감은 그 일을 할 수 있게 해준다고 말했다. 자신감을 가져라. 자신감은 나의 마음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흔들어 결국 그 일을 멋지게 완성시킨다. 맞습니다. 결국 그 일을 완성할 것입니다. 그래서 저도 모처럼 초심의 마음으로 긍정학원을 외치겠습니다. 첫째, 시작인 반이다. 12월 12시 12분 외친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내가 하고 싶지 않다는 것을 안 하겠습니다. 세 번째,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신념으로 일하겠습니다. 선언하겠습니다. 네 번째, 불가능한 일을 시도하지 않겠습니다. 다섯 번째, 남을 위해 살겠습니다. 여섯 번째, 내 가족을 위해 살겠습니다. 일곱 번째, 먼저 내 자신을 돌아보겠습니다. 여덟 번째, 책을 꾸준하게 읽어서 내공을 엄청나게 쌓겠습니다. 아홉 번째, 남을 생각하고 남을 가치를 인정하고 내 가치를 돌아보겠습니다. 열 번째, 뭐든지 배우는 마음으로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